네, 안녕하세요. 심화 A반 오시아입니다. 이렇게 심화반에서 좋은 오빠, 친구, 동생을 만나게 되어서 한 학기 동안 정말 열심히 배웠고요. 저희 정말 열심히 지도해주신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스터디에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좋은 모습으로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심화 A반의 김다연입니다. 어, 철부지 같던 저를 이렇게 성장시켜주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저를 많이 도와주었던 언니 오빠들에게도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심화 A반 박다효입니다. 거의 세 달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저희를 애정으로 이끌어주신 선생님들 그리고 멋진 친구들한테 정말 감사하고 조만간 방송에서 다들 찾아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심화 A반의 왕고 강정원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아나운서 준비를 다시 시작해서 부담이 크긴 했는데 그래도 좋은 선생님과 우리 좋은 동생들을 만나게 돼서 부담 없이 편하게 심화반 과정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준비해서 훌륭한 아나운서가 꼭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면서 끝낼까요?
네.
자, 다 같이 아자아자!
화이팅!
아유!